자, 문제를 봤더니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에프엑스입니다. 연속인 에프엑스야. 자, 그러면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당연히 요거와 요거 사이를 연결짓는 부분 x는 일에서도 연속이 되겠죠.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에프엑스는 어디에서도, x는 당연히 일에서도 연속이 되어야 합니다. 자, 일에서 연속이 된다라는 것은요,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죠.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우극한, 좌극한이 존재해서 서로 같으면 우리는 존재한다고 하잖아요. 자, 그래서 limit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올 때 함수 극한값, 에프엑스의 극한값. 자, 그 다음에 또 limit x가 일보다 작은 쪽에서 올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서로 같겠죠. x는 일에서 연속이니까. 자, 그러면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옵니다. limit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올 때. 자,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오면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x들 다 일보다 크잖아. 자, 이 함수는 bx 더하기 일 이렇게 될 거고요. x가 일, 이를 향해서 가까이 오는 거야, 일. 자, 그럼 b 곱하기 일로 가까이 가겠죠? b 더하기 일로 가까이 가겠네요. 자, 이게 우극한이고요. limit x가 일 마이너스로 가까이 올 때, 자, 일 마이너스로 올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함수가 나와야겠죠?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a. 자, 근데 x가 일로 한없이 가까이 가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로 한없이 가까이 갈 거다라는 겁니다. 우극한, 좌극한이 같아야 돼. 그래야 극한값 존재하잖아. 그래야 연속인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식을 하나 찾았습니다. 어떤 식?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랑 b 더하기 일이랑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요, a 마이너스 b는 이거 넘어오시면 이라는 식을 하나 찾았죠. 문자가 두 개입니다. 식을 하나 더 찾으셔야겠죠. 자, 생각을 해볼게요. 또 이용하지 않은 거 여기 있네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가 차이 나는 것들의 함수값들은 서로 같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봐봐요. 그러면 x에다가 선생님이 영을 대입을 해볼게요. 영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에프 이 값이랑 영을 대입한 거니까 에프 영 값이랑도 서로 같겠네요. 영은요, 어디다, 어디서 집어넣어야 돼? x가 영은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죠? 영을. 자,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얘로 대입해야 되는 거야. 그쵸? 영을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a겠죠. 그쵸? 에프 영은 a. 이렇게.
영은요, 요, 요 범위 있는 게 아니라 요 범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x자리에다 영을 대입하시면, 영 대입하시면 a만 남겠죠. 이는요, 이는 요 범위에 있는 애야. 그러니까 이를 대입하면 요 함수에도 대입해야 되겠죠? 이비 더하기 일. 이렇게. 자, 그럼 또 식이 하나 나왔네요. 자, 여기서 어떤 식이 나왔냐면, 자, a랑 뭐랑 같다? 이비 더하기 일이랑 같습니다. 자, 이것도 정리해 볼게요. a 마이너스 이비가 얼마다? 일입니다. 이거 넘어온 거죠. 그렇게 하고서 선생님은 어떻게 할 거냐면, 빼겠습니다. 그럼 빼면 a가 없어질 거고요. 플러스 이비가 돼서 b는 일입니다. 라는 거를 얻을 수 있고요. b가 일이면 a는 얼마다? a는 삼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에이비를 구해봤습니다.